자, 보자. 봐봐. 자, 초보자 때는 어드레스 해봐. 해볼래? 초보자 때는 top 포지션, 이 탑스윙 올라갔을 때의 이 클럽의 위치가 되게 중요해.
네.
자, 두 개만 기억하면 돼. 자, 클럽 페이스 위치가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스퀘어,
네.
오픈이야. 자, 이거 하나 확인하고, 두 번째 확인할 건 뭐냐면은 백스윙 올라가서 이 그립 끝 방향이거든. 그립 끝 방향이 이쪽을 향해 있으면 어떻게 돼?
찍혀요.
열려 들어오지. 이렇게 봐봐.
네.
이렇게 그립 끝 방향이 살짝 밑을 보는 느낌? 물론 어깨 라인 쪽까지 왔을 때는 이 방향 보는 게 맞아. 근데 좀 더 어깨 방향 위로 올라가잖아? 그러면 이쪽 방향 봐야 돼. 왜 이렇게 봐야 될까? 이렇게 해야만이 클럽이 아래로 떨어져.
똑바로. 네.
몸 앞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아래로 떨어지면서 어떻게 돼? 회전이 되면서 공을 맞는 거야. 자, 다시. 그래서 초보자 때는 원래 이 두 가지 제일 중요하거든. 자, 그래서 올려볼래? 오케이. 이리 와봐. 자, 클럽 페이스 확인할 거야. 무게를 느껴봐야 돼. 느껴봤어?
네.
오케이. 다운스윙. 그렇지. 다시. 자, 슬라이스가 많이 나니까는 요 두 가지만 이 두 가지만 고쳐보자. 다시. 다운스윙. 오케이. 근데 만약에 이 연습을 했을 때 오른쪽 가는 경우도 있어. 원래는 이렇게 하면 오른쪽에 잘 안 가거든.
네.
클럽 페이스 확인하고 그립 위치 확인하고. 오케이. 클럽 위치. 절대 근데 중요한 거는 손목 모양 만들면 안 돼. 내가 클럽 페이스를 보고 아니면 무게를 느껴보고 그리고 그립 끝이 어디를 보는지 그 느낌을 갖고 손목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지게 만들어줘야 돼. 근데 대부분 다 하다 보면은 이걸 어떻게 돼? 우리가 손목이 만들어.
네.
보성이가 처음에 이렇게 쳤으니까 어떻게 돼? 이거 펴겠다 이렇게 하잖아. 그렇게 되면은 나중에 클럽 페이스가 막 이렇게 하늘까지 봐. 그럼 다시 또 이렇게 만들어줘야 되거든.
네.
그렇게 나쁜 상황이 생길 수가 있단 말이야.
네.
다시. 그래서 올려봐. 올라갔지. 스톱. 자, 클럽 페이스 무게 느껴보고, 오케이, 스퀘어, 그립 끝 위치 느껴보고, 자, 밑으로 향하게.
네.
오케이, 좋았어. 자, 한번 쳐보자.
쳐봐요.
어? 그렇지. 이 궤도 연습할 때는 지금처럼 천천히 치는 게 좋아.
네.
근데 지금 여기서 우리가 이야기할 때 그 스윙 궤도를 딱 교정을 했는데, 원래 그렇게 하면 오른쪽 가면 안 되거든. 근데 오른쪽 갈 때가 있어. 왜? 너는 좀 특별한 상황이지. 너는 지금 왼손잡이잖아.
네.
자, 잡아봐. 왼손잡이니까 어떻게 돼? 올바른 스윙 궤도가 내려와서 공에 접근하는데 왼손으로 이렇게 어떻게 <laughs> 밀어치는 경우. 그럼 클럽 페이스 어디 보지?
오른쪽이요.
오른쪽 보지? 자, 맞아. 자, 이런 경우야. 자, 올라가서 클럽 페이스 확인하고 그립 확인하고 내려왔어. 내려왔는데 어떻게 돼? 내가 왼손으로 이렇게 맞추려고 하면 공이 오른쪽 가. 이런 게 왜 생길까? 우리가 공을 못 맞출까 불안해서 그래. 그렇지. 내려와서 손은 손 위치로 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 클럽은 공 위치로 가고. 그렇게 되면은 왼손등으로 밀어치는 현상이 안 생겨. 자, 다시 백스윙 top position 먼저 만들어 보자. 네. 오케이. 자, 이게 됐지? 자, 그러면 어떻게 돼? 그립 끝이 이쪽을 보고 있으면은 클럽이 바로 밑으로 떨어질 거야. 오케이. 내려오고 나서 어떻게 돼? 몸 체중 이동하면서, 자, 손을 밀지 말고 다시, 다시, 다시. 자, 내려와봐. 그렇지. 그렇게 돼야지. 이렇게. 어디서 똑같은 위치.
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올라가서 백스윙 top position을 이 클럽의 느낌으로 잡았잖아? 그러면 이 무게가 밑에 내려오지. 내려오면서 여기서 내가 불안해서 이 손으로 공 맞추겠다 생각하잖아? 그럼 이거 나가겠지, 이렇게. 손이 앞으로 나가지, 멀어지지, 몸하고.
네.
그럼 어떻게 돼? 클럽이 열려. 자, 그래서 어떻게 되면은 올려봐. 알려줄게. 자, 내려왔지? 그 다음에 손은 이 원래 어드레스 위치, 이 높이로 가야 돼. 어드레스 위치까지. 몸하고 멀어지면 안 돼.
네.
자, 공을 맞추겠다 생각하지 말고 지나가봐. 그렇지. 이번에 풀스윙 한번 해보자. 올라갔다가 스윙. 오케이. 자, 공 앞에 셋업. 오케이. 자, 탑스윙 올리고 무게 느끼고 스윙. 그렇지. 어때? 공이 휘지 않지?
네.
잘했어. 아까 얘기한 대로 초보자 때는 공을 오른쪽 안 보내려고 하면은, 물론 이제 선수마다 다른데, 클럽 페이스 위치, 응? 그립 위치, 요것만 확인할 거야, 우리가. 자, 손목 모양 만드는 거 아니라고 했어.
네.
자, 클럽의 모양에 따라서 손목이 자연스럽게 움직이게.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내려와봐. 좋았어. 다시 셋업. 자, top position. 좋았어. 스윙. 그렇지. 자, 공 앞에 셋업. 공 칠 거야, 이제. 자, 공 잘 맞췄다 생각 안 해도 괜찮아. 뒷땅 나도 괜찮고, 탑핑 나도 괜찮아. 오케이. 지나갈 거야. 어때? 이게 잘 맞잖아. 얘기했잖아. 맞는 느낌 안 나. 아, 맞는 느낌 났어, 안 났어?
안 났어요.
안 났지?
네.
맞는 느낌 날 때는 클럽 페이스 딴 데 맞을 때 그런 거야. 지금 좀 부드럽게 툭, 우리 막 표현할 때 요거트, 이게 숟가락 딱 떴을 때 그 느낌이지. <laughs> 응? 그 느낌 나올 거야. 알았어? 다시.
올라와. 앞스윙, 백 포지션, 내려가 봐. 이제 어때? 자, 지금 쳤는데 약간 뒷땅이 났어.
네.
이걸 절대 신경 쓰면 안 된다는 얘기지. 왜? 공이 정확히 안 맞았잖아? 그럼 그 다음에 너 생각한 건 뭐야?
네.
공이 안 맞았으니까 정확히 맞춰야겠다 생각하지?
네.
정확히 맞춰야겠다 생각해서 손이 공 쪽으로 오면 다시 또 클럽 페이스 열려가지고 오른쪽 갈 거야. 지금 뒷땅만 맞았지 공 방향 어때? 똑바로 갔지?
똑바로 해요. 네.
그러면 아무 문제 없는. 지금 스윙 궤도 연습한 거니까는 공은 정확히 안 맞더라도 공만 좀 똑바로 나가면 된다는 얘기야. 응? 알았어?
네.
다시. 잘했어. 오케이. 이렇게 연습 한번 해보자. 알았지?
네.
자, 기억해. 기억해야 돼. 자, top position만 이렇게 가질 거야. 자, 손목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클럽 페이스, 그 다음에 그립 위치, 그 다음에 이 무게가 밑으로 떨어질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립 끝이 위치가 바뀌면은 앞으로 떨어지거나 또 만약에 안쪽 떨어져도 어떻게?
이렇게.
뒤로 떨어질 거고.
네.
그렇지? 그립 끝이 어느 위치에 따라서, 어느 위치에 있느냐에 따라서 떨어진 다음 스윙 궤도가 바뀌어. 오케이, 다시 스윙.